こんにちは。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。 음악이 너무 빨라요. 이거 에러 난 것 같아요.
에러, 에러, 에러.
이걸 불러볼까요?
네.
보내기 싫었던 향기마저 바라버리고 바람에 날리는 저 구름 속에 내 사랑도 진다. 아무라니 아 공백이. 자막을 먼저 한번 꺼주시겠어요? すみません。 기계에 오류가 있었나 봐요. 음악이 디스코 버전이 돼가지고 <laughs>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일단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. こんにちは. JD1 です。今日気分はどうですか？あ、僕もいいです。 식사는 하셨어요?
네.
어떤 거 드셨어요?
소바.
소바.
야끼니쿠.
JD1의 사랑. 그거 맛있었겠네요.
기니시.
네.
기니시.
저도 밥 먹고 또 오늘을 위해서 아침부터 일어나서 몸도 풀고 목도 풀고 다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요게 노래가 준비되면 처음이었던 것처럼 다시 한번 나와볼게요. 똑같이 박수 쳐주세요. 네.
すごいですね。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
朝ごはん何食べたんですか？朝ごはん何食べたんですか？
朝にホテルで신라면 짜글이 됐어. 군대식 짜글이 됐어. 네. 제가 이렇게 뜨거운 물 이렇게 아치 이미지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꼬아서 호텔 로비에서 이러고 다녔어요. 커피포트를 찾을 수가 없어가지고 호텔 안 보여서 편의점에 가서 거기에서 뜨거운 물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이러고 들고 왔어요. 호텔로.
今日何時に起きたんですか？今日何時に起きたんですか？
언제 일어났냐고요? 좀 잘하죠.
めっちゃ上手くなってる。
저주. 오늘 1, 2, 3, 4, 5, 6, 7, 8, 8時くらい、8時くらい。はい。
8시.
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일본어가 한계가 있어가지고. <laughs> 그래도 여행 회화는 좀 하는 편이에요. 어디 가서 이제 이거 이거 주세요 하고 이렇게 해주세요 이런 거 얘기할 때 좀 잘해 보이더라고요. 머릿속으로 한 번 더 생각하고 빠르게 이렇게 하면 멋있어 보이겠지 하고 다 생각하고 하는데 잘 되더라고요. 언제쯤 될까요? 이럴 때 どれくらいかかりますか?日本語お願いします。
뭐라고 한 거야?
아, すみません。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조금 무대 위에서 <laughs> 그렇게 한번 얘기 한번 해보죠. はい。 4day. 4일 더 자고요. 4일 더 자고. 1일에
1일 나가는 거야.
1일은 뭐라고요? 이치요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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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치요비 です.
1일 비행기 2일 나가는 거야.
1日? 1日가 뭐예요? 아, 9월이 이치요비. 아니에요?
아니라고. 2일 나간다.
1일. 9월 1일.
9월 1일? 111 항공 다 대기 떴는데. 어떻게?
韓国人がどれくらいいますか？ここで。 아, 일본인 아니셨어요? 아, 잘하셔가지고.
日本語上手で。
자, 음악 준비가 다 돼가지고요. <clears throat> 한 번만 처음 보는 것처럼 해주세요.
もう一度最初
자, 음악 주시면 바로 나오겠습니다.
最初から感じで。
주세요.